자, 이제 세 번째, 신천지의 급성장과 핵심교리입니다. 잠깐 언급했듯이 신천지 이만희 교주는 다른 어떤 교주보다도 뒤늦게 종교 사기업에 뛰어듭니다. 그런데 뒤늦게 출발한 이만희는 매우 무서운 성장세를 이어왔습니다. 그 이유는 십여 년 단위로 포교 마케팅의 혁신을 이루어왔는데 그럴 때마다 대히트를 쳤기 때문이에요. 천구백팔십 년대 처음 출범할 때 이만희는요, 이충진이라는 가명을 쓰거나 목사 사칭을 하면서 계시록 진상공개 집회를 열기도 했어요. 당시 계시록이 도대체 어떤 말씀이냐, 이런 호기심을 채우려는 사람들로 이 방법이 먹혀 들어가면서 신천지는요, 천구백구십 년대 말이 초가 되면요, 일천여 명에 도달하게 돼요. 천구백구십 년이 되니까 요한계시록을 가르쳐주면 이단이다란 말이 조금 이제 소문이 퍼지니까 이만희 교주는 또 다른 전환점을 맞게 돼요. 무료 성경 신학원을 도입하는데, 이건 신천지 내부적으로 새로 생긴 게 아니라 제가 들리는 썰에 의하면 김풍일 교주의 밑에서 성경 신학원 시스템을 관리를 했던 신도 한 명이 신천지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신학원 시스템을 제안해서 신천지가 그걸 도입하게 돼요. 서울 방배경찰서 옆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육 개월이면 통달시켜준다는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무료 성경 신학원이 처음 생기는데요. 두 달에 한 번 개강을 하면 개강을 할 때마다 약 백 명 정도가 들어왔다라고 해요. 이때는 신도들 포섭하는 역할을 하는 바람잡이가 이때는 없었거든요. 그 ip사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없었을 때예요. 그러니까 이 백 명씩 매달 두 달에 한 번씩 들어왔다는 건 진짜 어마어마한 숫자였죠. 이 신학원을 신천지가 전국 조직으로 확대를 하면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가지고요. 이천 년대에 들어설 때쯤엔 일만 명으로 급성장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 년 이후가 되면요, 복음방과 모략 포교라는 게 도입을, 도입이 돼요. 무료 성경 신학원, 무료로 성경을 가르쳐준다라고 하면 신천지라는 경계심이 많이 커지니까요. 이제는 뭐를 만드냐면 복음방 과정을 둬서 신학원으로 보내기 전에 성경 공부를 철저하게 이제 심화 과정으로 들어가기 전에 카페에서 차 마시고 대화하면서 신천지 말씀을 살짝 살짝 섞어서 먹이는 과정을 복음방 과정이라고 하는 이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통과한 좀 신뢰도가 높아진 그리고 그 ip사귀들과 굉장히 가까워진 관계 형성이 잘 된 사람만 신학원으로 넘기니까 수료생들이 신학원으로만 들어가면 수료생의 그 수료 확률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 년은 신천지의 아주 전환점이 되는 시대인데 이때 뭐가 도입이 되냐면 추수꾼 포교가 시작이 됩니다. 이것도 대히트를 쳐서요. 신천지 신도가 이천 년 이후에 십만여 명을 넘어서는 시대를 엽니다. 이천 년대는 매우 새로운 것들이 많이 도입돼요. 산옮기기, 교회 안으로 들어가서 추수꾼이요. 한두 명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십 명, 오십 명이 들어가지고 기존 교회를 신천지화하는 산옮기기도 도입이 되고요. 정통교회의 위장 신도를 내보내는 추수꾼 포교법, 가나안 정복 칠 단계, 이 추수꾼 포교를 어떻게 하느냐를 어, 출애굽하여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으로 맞춰가지고 도입한 가나안 정복 칠 단계도 진행이 돼요. 신분을 숨기는 사기 포교도 이때 이천 년도에 시도가 됩니다. 이만희 교주 누굽니까? 일제 강점기 한국 동란을 경험한 천구백삼십일 년생이에요. 올해 한국 나이로 아흔두 살. 교단의 급성장에 필요한 동력이라고 판단되는 것은 이 나이 먹은 사람이 고정관념과 선입견 버려버리고 아무거나 다 도입하고 주저하지 않고 시도해보는 그런 성격이라고 합니다. 신천지에 대해 한국교회는 이십 년 이상을 가장 주의할 이단이다라고 첫 손을 꼽고 있지만 교회 성도들의 피해는 여전히 줄지 않고 있습니다. 신천지는요, 이처럼 대형 이단 사이비 조직이 된 이후에도 직통계시, 은사, 하나님 음성 듣기를 사칭한 여러 가지 사람을 미혹하는 방법이라면 뭐 이런 걸 복치기 수법이라고도 하거든요. 어떤 수단과 방법도 따지지 않고 동원하고 있습니다. 합숙을 하면서요, 사기 포교만 전문적으로 개발하는 팀이 있는데 이걸 개발하고 또 실천하는 팀이 있죠. 그걸 전도특전대라고 부릅니다. 국내에서 신천지에 대한 경계심이 많아지니까 해외로 눈을 돌리고 있고요. 현지에서 신천지는 어, 배경이 없이 활동하면 의심을 사기 때문에 주로 사업체를 운영한다고 해요. 케이팝, 케이뷰티의 유행을 발판 삼아서 한국어 강좌를 연다든가 한국 화장품을 브랜드별로 사서 화장품 가게를 내는 방법까지도 도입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한 화, 화장품 사업이 어려워져 가지고 다음에 기획한 것이 한국 문화 카페였는데 이건 케이팝 붐을 타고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해요.
이를 기반으로 해서 한국 음식 식당, 한국식 치킨집까지 여는 경우도 있고, 식당은 사업성과 함께 거점 역할을 하고 실제 포교는 문화적인 방법을 동원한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신천지 교인들이 한국어 교사 자격증을 취득해서 이들을 중심으로 한국어 수업도 진행하고 매주 토요일에는 문화 모임, 뭐 한국 영화의 날, 한국 음식 체험의 날, 한국 놀이 체험 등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섭외자를, 섭외 대상자들을 지금 모으고 있어요. 심지어는 이건 독일에 있는 언론인데 이 신천지가 베를린에서만 약 삼백에서 사백 명 정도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신천지 핵심 교리 잠깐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핵심, 신천지의 핵심 교리는요, 예수는 이제 이천 년 전에 구원자고 이제 시대별로 구원자가 달라지니까 이 시대에는 예수의 영을 받은, 진리의 영을 받은 새로운 구원자가 필요하고 그가 풀어주는 비유풀이를 통해서 새 언약을 믿어야지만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강조하는 게 신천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없어요, 여기에. 신천지에는 이만희 교주가 절대적입니다. 이만희 교주를 만나야 구원을 받고 신천지에 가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이 사람들은 주장합니다. 이만희식 비유풀이를 알아야지 죄사함도 받을 수 있다라고 해요. 특히 요한계시록을 알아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런 교리 중독에 빠진 신도들은요, 이 땅에서 십사만 사천 명만 채우면 왕 같은 제사장이 돼서 세계를 통치한다는 허황한 생각에 빠져서요, 학업, 뭐 직업, 가정을 내팽개치고 사이비 집단에 올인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십사만 사천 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십사만 사천이 채워지면, 근데 이 십사만 사천은 이미 이천십오 년에 채워졌거든요. 그랬더니 말이 또 바뀌는 거예요. 십사만 사천 명이 채워지면 왕 같은 제사장이 되고 역사 완성이 마무리가 된다고 했으면서 이천십오 년 돼서 십사만 사천 명이 넘어서니까 이 안에도 양과 염소가 있다. 이, 이 사람들 중에도 알곡 가라지가 있다. 그러면서 인맞음 시험이라는 걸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 입맞음 시험을 봐서 구십 점 이상을 맞아야지 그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십사만 사천 입맞은 제사장이 되는 건데, 얼마나 살떨리겠어요. 여러분, 구십 점 이상을 맞아야지 구원을 받는다고 하니까. 입맞음 시험, 시험 치르는 그날 어떤 중년 부인이요, 갑자기 뇌출혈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응급실로 실려가가지고 병원에서 그 치료받다가 사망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게 신천지 십사만 사천 육체 영생 사기교리의 실상입니다. 이들에게 예수는 없습니다. 누가 있냐면요, 오직 예수의 영을 받았다고 하는 교주 이만희만 있을 뿐이에요.